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요 노지의 아이들 좀 올려드려 볼게요. 이제 물들이 조금씩 들기 시작해서 이제 금방 들을 거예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어제하고 오늘은 조금 더웠는데 내일 이제 비 소식이 있고 그리고 나서는 또 이제 이십육 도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노지의 아이들 조금 올려드려 볼게요. 얘는 뭐냐면 수연철화예요. 수연. 수연철화가 여기 조금 사이즈가 좋은 아이가 있어서 요거 하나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수연철화. 음, 수연철화가 빨갛게 익으면 수연이 예쁘잖아요. 싸면서도. 그래서 수연철화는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요 수연철화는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야는 파스텔. 파스텔 철화가 이렇게 풀려서 쌩얼도 있으면서 아주 이제 놀놀이하게 익기 시작해요. 이십 센티미터가 이것도 넘습니다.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레드 크라우스 이렇게 쌩얼이 앞에 이렇게 있으면서 이렇게 레드 크라우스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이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는 거진 삼십 센티미터가 다 되는데 이렇게 뒤에는 철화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앞에는 쌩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카리스마 있습니다. 요거는 구만 오천 원인데 구만 원 드려볼게요. 구만 원 레드 크라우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마룬힐, 마룬힐. 요새 조금 더 다져져야 되죠. 요새는 이제 비를 계속 맞아가지고 아이들이 조금 이뻐지다가 도로 또 다시 푸르, 푸르딩딩 해졌어요. 그래서 마룬힐은 이만 원 드립니다. 사이즈는 <clears throat> 사이즈는 한 십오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네요. 마룬힐. 요거는 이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꽃대목 철화인데요. 가을까지 물들면 팔으려고 빼놨다가 며칠을 참지를 못하고 요걸 내네요. <laughs> 꽃대목 철화 요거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꽃대목 철화. 약간 수연 비슷하게 물이 들죠. 꽃대목 철화도. 그래서 여기 요거는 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아래나래 이렇게 군생이에요. 큰 군생. 요 군생들인데 사이즈는 보통 한 십칠, 팔 센티미터 되네요. 십칠, 팔 센티미터 돼요. 아래나래 군생. 요거는 이만 사천 원인데 이게 형광색으로 노랗게 물이 들어서 아주 예쁘더라고요. 아래나래가. 그래서 요거는 이만 사천 원 랜덤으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제이드 제스타. 제스타 철화가 이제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요. 요 쌩얼도 있으면서 철화가 또 풀려서 이렇게 군생이 되는 아이예요. 제스타 철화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사이즈는 좋아요. 사이즈는 얘보다 큰 애들도 많이 있는데 사이즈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런 나나 후꾸미도 만 원씩이고, 그 다음에 얘는 핑크 프리티잖아요. 핑크 프리티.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이제 물을 들으려고 준비하는 중이에요. 자연군생 핑크 프리티 여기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삼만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인데 이제 수형도 이뻐지고, 어, 어느 정도 이렇게 포스가 좀 나왔어요. 이렇게 뒤 앞뒤가 이렇게. 그래서 여기 블랙 캐시미어는 블랙 캐시미어는 사만 구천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자연 천키예요. 자연 천키 이제 삼 년차 들어가는 아이. 요 목대를 보시면은 요렇게 아주 묵었어요. 자연 천키 요거는 오늘 삼만 오천 원 특가로 하나 내보겠습니다. 삼만 오천 원 특가로 하나 내보겠습니다. 자연 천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수는 보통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십이 두 정도 되네요. 이렇게 십이 두 정도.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베넷, 베넷을 요렇게 보면 요렇게 물이 들지요. 요렇게 베넷이 이렇게 물이 드는데, 요거는 지금 저하고 지금 육 개월이 넘었어요. 노지에서. 그래서 이건 십오 센티미터예요. 십오 센티미터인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만 원짜리는 얼굴 두 개짜리가 있어요. 또 따로. 요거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요런 앵, 앙블리가 요렇게 이제 라인을 타고 요렇게, 그죠? 아주 크니 멋지죠? 요렇게 앙블리 삼만 구천 원 드립니다. 앙블리. 그 다음에 이런 짧은 잎적성 군생은 이거 예전 같았으면 이거 십몇만 원, 이십만 원씩 하던 아이들인데 가격이 많이 착해졌죠. 십사 센티미터 군생이에요. 사만 구천 원 드립니다. 사만 구천 원. 베넷이 이렇게 아주 이쁘네요. 물이 들어서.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할로윈인데요. 이렇게 할로윈 쌩얼로 이렇게 풀리는 아이예요. 지금 요 판때기에다 여기 쌩얼 하나 있어서 이렇게 수영은 뭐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요거 삼만 원 드립니다. 삼만 원 드려요. 그 다음에 얘네는 펄본베르크 금. 금 중에서도 노지에서 강한 애들이 얘네들이에요. 펄본베르크 금. 노지에 놔둬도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튼실해요. 사이즈는 이렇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두수는 뭐 사, 오도 되는데 적심입니다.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드려요. 펄본베르크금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제스타 군생인데요. 이렇게 제스타 군, 군생 보통 팔 두 구 두 막 이래요. 물이 아직 안 들었어요. 제스타 군생 요거는 구만 구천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기 누벨라 요거는 대품이네요. 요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고, 이십 센티미터.
이만 원 드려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여기 당인금 철화예요. 당인금 철화. 근데 이렇게 철화에서 이렇게 생얼로 풀리지요. 이렇게 당인금 철화. 요거는 육만 원씩이네요. 당인금 철화. 이렇게 당인금 철화 육만 원. 요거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보통 요런 사이즈는 이십 한 삼 정도 돼요. 이십 한 삼, 사 정도 되고 요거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파스텔 이렇게 대품도 있어요. 파스텔 철화 이렇게 대품도 있어요. 그 다음에 핑크쉘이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요거 핑크쉘 지금 요런 색상이 나오는 아이가 가을 되면 얼마나 이쁠까요? 십팔 센티미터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핑크쉘. 그 다음에 얘는 메두샤고요. 그 다음에 얘는 백봉이 좀 묵은 아이예요. 한 몸. 한 몸 묵은 아이입니다. 요 백봉 요 목대들 보시면 요렇게 많이 묵었죠. 그 다음에 얘는 또 뭐냐, 썸라이징. 썸라이징이 요렇게 금이면서도 요렇게 속에서 파랗고 노, 노랗고 요런 색이 이렇게 좀 산반으로 이렇게 섞여서 나와야 이쁘잖아요. 그죠? 요렇게 썸라이징 요거는 십오만 원 드립니다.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얼굴 두수는 뭐 말할 수가 없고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얘네들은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인데 원통이었었는데 이렇게 원통에서 풀렸어요. 이렇게 풀려서 아주 얼굴이 많은 에스메랄다. 요거는 가격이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좋고요. 이만 원이에요. 이렇게 몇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랜덤으로 이렇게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찬찬히 한번 가볼게. 또 이제 그 물이 들어야 아이들이 이렇게 또 봐줄 만한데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냥 마음만 설레이죠. 얘는 로, 로사로아 철화에서 풀려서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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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담스러워요. 이렇게. 얘는 여기에서 비를 잘 안 맞췄더니 이렇게 이뻐요. 아직 물만 들면 되죠. 또 여기 여기 로사로아 얘는 조금 많이 컸죠. 이렇게 로사로아 대품. 그 다음에 여기 붉은 끝동이 색상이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가 또 여기 있네요. 요 아이 하나 올려보겠습니다. 붉은 끝동 얼굴 두수도 많고 사이즈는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 있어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 있어요. 오만 원 드립니다. 붉은 끝동 오만 원 드려요. 음, 또 이쪽으로 볼게요.
누다도 이제 이렇게 물이 들어가네요. 핑크쉘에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어서 이렇게 다져지는 아이예요. 얘도 철화에서 이렇게 풀렸어요. 핑크쉘. 철화에서 풀린 아이. 요거는 핑크 마녀 철화. 요거는 핑크 마녀 철화. 이렇게 멋지죠? 핑크 마녀 철화. 음, 불꽃 좀 보세요. 그새 이렇게 물이 들었죠. 또 그새 또 비를 맞았는데도 그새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슈가 파우더는 아주 짱짱하게 묵었네요. 여기 굳은 아이 슈가 파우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수형이 동그랗게 이렇게 모여있어 이쁘네요. 요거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음, 요거는 고사홍 금인데요. 여기가 상처가 조금 났어요. 그래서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립니다. 원래 이만 원짜리예요. 고사홍 금 이만 원짜리인데 그 이파리 상처가 나서 만 오천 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블랙탑인가? 블랙탑 철화와 쌩얼이 이렇게 만났는데 짱짱 다져졌어요. 요거 칠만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원. 그 다음에 얘는 벤바디스 금이잖아요. 이렇게. 근데 두수가 둘, 넷, 여섯, 어휴, 열두, 열두가 넘네요. 십두가 넘어요. 요거 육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육만 오천 원. 아, 요, 여기 예쁜 레옹이 하나 있네요. 레옹. 여기 레옹 하나 판매해 볼게요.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레옹. 레옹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주 한엽으로 이쁘네요. 레옹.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구 센티미터. 고사홍도 이렇게 이제 물이 들어갑니다. 물이 들어가지요. 음, 파스텔 철화 여기 있고, 이거는 이제 핑크 마녀가 이제 뿌리가 다 활착이 돼서 이렇게 이제 로젯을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 퓨미라 철화는 여기 빨갛게 물이 들면 참 이쁜데 아직까지 물은 안 들었는데 아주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이렇게 커졌는데 요 퓨미라 철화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빨갛게 물드는 건 아시죠? 그래서 사만 원 드리겠습니다. 퓨미라 철화 아주 S라인으로 멋지네요. 여기는 항상 이쪽 다이는 항상 습해가지고 다른 데는 괜찮아도 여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탄저가 오더라고요. 여기 바닥이 이쪽이 조금 낮다 보니까. 요 션샤인이 이렇게 멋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션샤인입니다. 얘는 가인이.
가인이여라. <laughs> 짱짱 묵은 가인이 구, 구 센티미터 나가요. 요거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웨딩드레스 짱짱 묵은 아이 요거 이제 이두가 마지막 아이네요. 십사 센티미터 이만 원 드립니다. 웨딩드레스 이만 원 드립니다. 키스미가 이렇게 이제 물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카시오 한엽이에요. 카시오 한엽 오천 원씩. 카시오 한엽 오천 원씩입니다. 아유, 불꽃 좀 보세요. 이거는 핑크 마녀. 음. 여기 흑장미 철화가 조금 물이 좀 더 들었지요. 그 다음에 여기 로제 하나 판매해 볼게요. 로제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가 좀 안 되네요. 근데 이제 이렇게 라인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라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핑크 마녀가 오늘은 색상이 굉장히 강렬하네요. 큰 거 갖다 심었더니 색상이 굉장히 강렬하네요. 아주 진한데요, 오늘은. 요거는 붉은 끝동, 붉은 끝동. 그 다음에 얘네들은 홍글이에요. 홍글. 요거는 홍글, 요거는 레드펄, 레드펄 한엽입니다. 이렇게 한엽, 이렇게 한엽. 이쁘게 물이 들어가죠. 얘는 레, 케라시스예요. 케라시스. 케라시스는 빨갛게 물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판때기가 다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케라시스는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돼요. 이십팔 정도 돼요. 이십팔 정도 되는 케라시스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 그 다음에 얘는 비비안인데요. 요 비비안. 아주 이쁜데 요렇게 지금 이제 요 몸통을 다 가리려고 해요. 얼굴이 다 펴서. 그래서 비비안은 요렇게 사이즈가 이십팔 정도 돼요. 이십팔 정도 되는 요 비비안은 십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크라우스예요. 크라우스가 이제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소공녀.
요거는 바닐라비스인데요. 요렇게 사이즈가 큰 대품이에요. 바닐라비스 이십사 센티미터. 바닐라비스 요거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여기 또 슈가 파우더가 이렇게 대품이 있네요. 아주 큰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요거는 턱시판인데요. 요렇게 턱시판 쌩얼 있고 요렇게 턱시판 사이즈는 십칠 센티미터인데요. 얘가 이제 보라색으로 물이 들어야 예쁜데 아직은 물은 안 들어요. 이제 들어가요. 이만 원입니다. 요런 온슬로우는 만 원씩이에요. 요런 이제 헤라 군생은, 요런 헤라 군생은 이제 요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 조금 더 있으면 엄청 예쁜 아이인데 십사 센티미터 싸면서도 아주 예뻐요. 헤라, 저기 헤라는 만 원 드리겠습니다. 요건 젤리 누다, 요건 젤리 누다예요. 오늘 수연을 다 꺼내서 이제 목대 정리하고 다 했거든요. 여기 수연 이제 물만 들으면 되는데 사이즈가 완전 대품이에요. 이십사 센티미터, 보통 이십오 센티미터. 수연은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노블레드인데요. 노블레드도 사이즈가 이렇게 큰 이십오 센티미터 대품인데 목대 정리 다 했어요. 이제 물만 들면 되는 노블레드 삼만 원입니다. 대품. 그 다음에 여기 녹수 빙수 철화 하나 내, 올려드려 볼게요. 얘가 뿌리 활착이 다 돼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속에서 다 새살이 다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크고 멋진 요 통판, 통판 녹수 빙수 철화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녹수 빙수 철화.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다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활착이 되고 여기도 벌써 이렇게 속까지 꽉꽉 찬 거 보니까 요거 십만 원 특가 드리겠습니다. 십만 원 특가. 요거는 블랙 향비. 아, 요 아이가 발리나 철화인데요. 아주 물이 들면 굉장히 고급지고 예뻐요. 사이즈도 좋은데 발리나 철화 오늘 처음 판매해 볼게요. 요거 십팔 센티미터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짱짱하고 묵은 요 흑사 십칠 센티미터예요. 십칠 센티미터 짱짱하고 아주 예뻐요. 흑사금. 요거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요런 블루엘프는 자연군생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묵어서 이제 사이즈가, 사이즈가 컸다가 묵었으니까 이렇게 쫄아서 쫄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물, 이제 조금 있으면 물이 금방 들지요. 요거 삼만 원입니다. 자연군생. 음, 베넷이 요렇게 이뻐요. 네, 요런 거는 신데렐라인데요. 신데렐라는 목대들이 다 이렇게 묵었어요. 묵은 신데렐라 요거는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또 마룬일 요거는 또 만 원짜리예요. 마룬일 얘네들은 만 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에 피카츄. 피카츄가 요새 많이 나가요. 요거 아주 한엽이면서도 똥똥한 피카츄 이제 몇 개 남진 않았어요. 십육 센티미터 이만 원입니다. 피카츄 아주 예뻐요. 그 다음에 여기 양진 철화가 생얼로 풀리면서 요렇게 사이즈가 아주 세력이 넓어졌습니다. 요렇게 십육 센티미터 양진 철화 요거 지금 삼 년 차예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핑크베라인데요. 핑크베라 요렇게 핑크핑크하긴 여기 이제 물이 들죠. 복숭아처럼 새색시 볼 같죠. 요거 자연군생 한 몸이에요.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자연군생 한 몸. 요거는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하늘하늘하니. 그 다음에 여기 벤바디스, 요 벤바디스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십사 센티미터 되네요. 벤바디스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캐비어 자연군생인데요. 요거는 삼만 원입니다. 캐비어. 그 다음에 여기 고사홍 외두는 이만 원. 사이즈가 십육 정도 되네요. 그 다음에 이런 길바 무지 같은 거는 만 원. 밖에 노지에 나왔다고 조금 더 잎이 더 커졌지요. 이렇게. 그러니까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파리가 좀 커졌어요. 그쵸? 향비. 보니까 잎이 커진 것 같아요. 여기 <clears throat> 빨가면서 와 삐시면서도 이게 검정 라인이 들어가서 아주 멋있죠. 이렇게 보니까 잎이 뿌리 내린 것 같아요. 뿌리가 많이 컸네요. 그새. 이런 거는 이제 메두샤, 메두샤 금, 음, 이런 것도 메두샤예요. 아니, 썸라이징, 썸라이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짱짱 묵은 요런 라자가 요런 아이들은 이만 원씩이에요. 이만 원씩. 묵어서 이제 물이 살짝씩 살짝씩 이렇게 들지요. 그리고 요거는 핑크 페페인데요. 핑크 페페 사이즈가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핑크 페페 목대 보세요. 이건 삼만 오천 원입니다. 핑크 페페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요거는 롤리폴리 자연군생인데요. 아직 물은 안 들었어요. 이제 조금 꺼내 놓으면 또 물이 들겠죠, 금방. 어, 이거는 썸라이징. 올해는 그 에오니엄이 너무나 강한 색상을 가지고 들어왔기 때문에 웬만한 국민이들은 눈에 안 차죠. 에오니엄이 아주 색깔이 컬러가 너무 이쁜 컬러들이 많이 들어와서. 그리고 요거는 줄라이너, 줄라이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이런 줄라이너는 만 원씩입니다. 천천히 이렇게 보세요. 요거는 나나캔인데 아직 물이 안 들었네요. 나나캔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진짜 이쁘게 물이 들은 아이인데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사만 원입니다. 나나캔 한 몸. 그 다음에 얘는 카스 드래곤, 카스 드래곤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한 십사 정도 되는데 요 얼굴 두수 좀 보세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요 카스 드래곤 삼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붉은 끝동은 요렇게 돼서 요렇게 물이 요렇게 잘 드는데 요 한 판때기 요렇게 있죠. 이거는 이십구만 원 드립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좋아요. 붉은 끝동. 음, 요거는 초련이라는 아이예요. 초련. 옛날 초련. 음, 요거는 이제 키세스인데요. 요렇게 물이 아직 더 들어야 돼요. 이렇게 키세스 군생 요런 거는 만 오천 원인데 굉장히 예뻐요. 물이 들어서. 물이 들면은. 아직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요거보다 더 예쁘게 들어요. 어, 요 파랑새 요거는 일 년 차가 넘었어요. 요거는 만 원씩 드립니다. 요 노블레들을 오늘 다 목대 정리를 다 했어요. 사이도 좀 띄워놓고 너무 따닥따닥 붙어가지고 바람이 하나도 안 통하는 거예요. 둘, 넷, 요거 노을, 노을 여기 사두 요거 내볼게요. 노을 사두, 사두 요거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노을, 노을 사두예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아독존. 얘는 유아독존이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포스가 좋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 사이즈가 보통 한 십칠 센티미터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유아독존 육만 원. 루비도나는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달려있지요. 루비도나. 요런 루비도나는 이만 원씩입니다. 이만 원씩. 그리고 이게 엘샤는 아직까지 더 굳혀지질 않았어요. 더 굳혀져야 되는데 아직. 어, 요런 사이키도 굉장히 예쁘거든요. 요런 사이키 만 원씩.
요거는 옐로우 옐로우인데요. 어, 다섯 개밖에 없네요. 요 옐로우 옐로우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만 원 받으면 될지 모르겠어요. 조금 더 하는지 어쩐지. 옐로우 옐로우. 그 다음에는 포토시나 요렇게 목도리 두르고 요렇게 수형이 예쁜 포토시나, 얘가 지금 삼 년차 돼가요. 사이즈는 요렇게 좋은 포토시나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벌써 짱짱 굳어 보이잖아요. 여기 이제 팅커벨인데요. 팅커벨도 오늘 목대 정리를 다 했습니다. 팅커벨은 이제 물 들을 거예요. 조금 있으면. 요거는 만 원씩이에요. 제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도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시면은 이렇게 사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거 고사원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드려요. 요 헤리아스님 물이 들면 기가 막힌데 요거 이제 조금 있어 보세요. 물이 들면 진짜 예쁘거든요. 음, 요런 러블리 로즈 요 삼두 만 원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좋은 러블리 로즈 삼두 만 원이에요. 이런 사과꽃도 만 원이고 사과꽃도 만 원입니다. 얘는 뭐냐면 엘비안토, 엘비안토인데 형광색으로 물이 들면서 아주 예뻐요. 이십 센티미터 칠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구천 원. 칠만 구천 원 드려요. 요런 티피 군생은 만 원씩이에요. 티피 군생은 만 원씩입니다. 이렇게 티피 군생은 만 원씩이에요. 요새 그 저기 저 송충이 때문에 약을 치고 나무를 저렇게 다 비우고 그랬는데도 눈에 그냥 다 송충이로만 보여요. 겁이 나가지고. 아우, 송충이가 여기 다육 있는 데로 올까봐 약을 치고 또 쳤는데도 아휴, 저렇게 나무를 다 이렇게 다 이파리를 다 긁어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쳤는데도 잘 죽지도 않아요. 얘네들이. 내일 또 쳐야 되겠어요, 약을. 와.
썸라이징 이쁘죠? 이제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속에 이제 아이들이 속에 얼굴이 피는 거 보니까. 모기 기피제를 뿌렸는데도 이렇게 모기가 이렇게 깨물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보면 여기 드래곤도 이쁘지만 저는 요거 초창기 아메스트로가 진짜 이뻐요. 초창기 아메스트로. 초창기 아메스트로는 진짜 이쁘거든요. 새끼를 지금 많이 달고 있는데 얘가 한엽이면서도 새끼를 셋이나 달았네요. 초창기 아메스트로. 요 사이즈가 사이즈는 한 십오, 십육 정도 되네요. 초창기 아메스트로. 요거 물이 들면 진짜 이쁜데 지금 이제 물이 들기 시작해요. 요거 오만 구천 원 드려보겠습니다. 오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얘는 레드 타이거네요. 레드 타이거. 구만 원짜리네요. 레드 타이거. 사이즈가 요렇게 새끼도 하나 이렇게 달고 갑니다. 요거는 칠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칠만 구천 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화이트 길바인데요. 아직 물이 안 들었죠. 삼 년 차인데 금방 물 들어요. 아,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화요일 또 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남은 시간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